안녕하십니까, 비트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톰엑스 코인 한번 살펴볼 건데요. 날짜는 어 유월 아, 차트 설명할 때 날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어 관련 최신 정보는 뭐 유의 종목 지정된 거 말고는 아직도 뭐 딱히 없고요. 유의 종목 지정이 된 거 외에 이제 그 한 달 전 기사인데 어 좀 참고하시면 조, 좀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기사 내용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읽고 차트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십칠일 오후 두 시 빗썸에서 스톰엑스는 전날 같은 시간보다 십칠 퍼센트 상승한 칠 점 칠일사 원에 거래되고 있다. 같은 시간 스톰엑스의 글로벌 시세는 코인마켓캡 기준 영 점 영이구칠이 달러 약 사 원 정도로 빗썸과 약 일 점 구 배 차이, 가격 차이를 보인다. 이는 스톰엑스가 유의 종목으로 지정돼 입금이 중단됐기 때문이다. 디지털 자산 거래소 협의체는 지난 십구일 스톰엑스 사업의 실제성과 지속가능성, 실제 진행 현황 등을 종합적으로 확인한 결과 미흡한 부분을 확인했다며 스톰엑스를 유의 종목으로 지정했다. 일반적으로 입금이 막히면 외부에서 코인 물량이 더 이상 들어오지 않고 내부에 남은 물량만으로 거래가 이루어진다. 여기에 출금이 가능할 경우 유동성이 줄며 가격 변동성은 더욱 커진다. 특정 가상자산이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된 후 가격이 급등락하는 일명 유의빔이 나타나는 배경이다. 스톰엑스 거래를 지원 중인 업비트에서도 유의 종목 지정 이후 가격 급등락이 발생했다. 지난 십구일 스톰엑스는 하루 동안 삼십일 퍼센트 급락한 뒤 지난 이십삼일 삼십일 퍼센트 정도 폭등했다. 스톰엑스는 이용자가 스톰엑스 플랫폼의 가맹점을 이용하면 가상자산으로 캐시백을 제공하는 블록체인 플랫폼이다. 어, 그리고 차트 한번 살펴볼 건데요. 유월 이십오일 수요일 오후 열두 시 이십육 분 가격은 십 점 이이 원, 전날 대비 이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한 모습이고 거래 금액은 백삼십삼억, 해결 강도는 매도가 좀 우세한 것 같습니다. 지금 상승률이, 어, 지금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전 영상 육 일 전에 찍은 영상 한번 봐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빠지네요. 자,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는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어, 여기도 있고, 네, 여기 파란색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위로 올라갈 경우에 위로 올라갈 경우에 일단은 좀 가격 눌림이 이 정도까지는 내려올 수 있다고 보고요. 여기에서 다시 올라갈 경우 다시 한번 여기 터치를 하게 되고, 그 위에 점 회색 여기, 그리고 다음이 여기 파란색, 다음 빨간색. 빨간색이 지금 큰 저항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있다는 점. 아, 오른쪽에 있던 피보나치 지표는 어, 전 영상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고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일봉으로 봤을 때 일단 전 영상 차트가 여기 빨간색 봉 있는데 정도까지 어, 움직일 때 영상 찍었던 것 같고요. 위로 보자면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회색 구간 있는 데까지 올라갔죠. 올라가고 밑으로도 거의 회색 구간 밑에 여기까지 거의 다 지금 내려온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순서는 먼저 조금 올라갔다가 내려온 걸로 확인이 되고요. 여기에서 다시 큰 반등이 일어났고 다시 여기 회색 구간을 터치를 하고 내려온 모습이죠. 어, 지금 내려온 지금 현재 가격대가 지금 회색 구간 쪽인데 여기에서 반등이 좀 일어날지 좀 힘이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계속해서 지금 여기 회색 구간을 계속해서 터치를 하고 윗꼬리가 좀 길게 빠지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시간봉으로 봐보자면 어, 이런 모습이고요. 여기에서 어, 한 시간봉이고요. 어, 한 시간봉으로 보니까 아까 그 회색 그 지점보다 훨씬 지금 밑, 밑에 있긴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에서 일단은 올라간다라면 어, 다시 여기 회색 구간 정도까지 올라갈 것 같고요. 여기에서 가격 눌림이 온다 하면은 여기 회색 구간 완전 바닥 정도까지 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죠. 칠월 삼일 여기도 돌파를 하게 된다면 한 여기 파란색 구간 최대 한 여기 회색 구간 정도까지는 올라올 수 있는데 좀 확률은 좀 낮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점차적으로 여기 지지 추세선 낮아지는 어, 여기 회색 구간에 도달할 확률이 좀 높아 보이긴 하네요. 일단은 더 자세한 타점이나 어, 그외 그 특급 정보들 원하시는 분들 공일공 이오육이 육팔구로 스엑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시면 모든 정보들 무료로 어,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